대해서 이 이야기가 끝이 나고 그 다음에 새로운 이제 속성과 별개로 새로운 던전과 보스, 이 내용에 대해서 저는 좀 궁금하긴 했거든요. 이게 이제 새로운 이제 컨텐츠잖아요. 이제 우리가 올 컨텐츠, 다음 주에 올 컨텐츠인데 여기에 대해서 설명이 없었어요. 새로운 던전과. 그래서 이런 이제 우리가 오케이 알겠어. 밸런스 패치를 하겠다는 거 알겠어요. 근데 밸런스 패치를 하면 그 속성과 별개로 이제 새로운 던전들, 앞으로 나올 이제 컨텐츠 어떻게 이, 이 밸런스 패치를 하면서 이걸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가 없었던 부분은 너무 미흡했다. 네, 아예 이제 이야기가 없었기 때문에 저도 여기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할 게 없고, 성장 이제 그래서 신규로 부여되는 던전 보스 특성을 효과적으로 공략하기 위하여 파이터에게도 이제 컨텐츠가 어려우니까 만약 컨텐츠의 난이도가 이제 폭이 올라가면 파이터들도 성장을 해야 되니까 그에 맞춰서 새로운 성장 시스템이 도입을 하게 되는 건데, 하나의 도입은 정말 크잖아요. 새로운 성장 시스템이기 때문에. 근데 여기에 대한 이야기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새로운, 새로운 이제 재미, 그냥 새로운 재미를 드리겠다. 네, 그냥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 했는데, 아, 좀 많이 아쉽습니다. 네, 솔직히 미리 그냥 다음 주에 업데이트 내용도 크과장님 영상으로 좀 설명을 해줬으면 좀 많이 좋지 않았을까라는 좀 생각을 하게 돼요. 미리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유저분들은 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오는구나, 우리도 한번 이야기하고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고. 근데 이렇게 그냥, 그냥 여기 있는 내용을 그냥, 그냥 설명만 하면 어차피 이거는 우리가 다 몇 번씩 읽어봤던 내용이기 때문에 이 내용에 궁금한 점, 어떻게 컨텐츠가 꾸려질 것인지, 어떻게 성장 시스템을 하게 될 것인지 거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아예 그게 없던 부분에서는 아, 너무 아쉽습니다. 그래서 네, 그냥, 그냥 끝났고요. <laughs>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성적, 성장의 목적성 강화죠. 이것도 잘 알아요. 우리가 지금 현재 시점으로 올스타가 어, 월말 업데이트를 하면 신규 캐릭터 나오죠. 그 신규 캐릭터 맞춰서 또 컨텐츠가 나옵니다. 신규 이제 캐릭터에 관한 컨텐츠, 탑, 러시 던전 뭐 이렇게 나오는데 항상 똑같죠. 복사 붙여넣기. 그걸 이거를 한 달 동안 한다. 한 달 동안 해서 초반에 뭐 그냥 하루 만에 끝내는 분들도 있어요. 이런 컨텐츠를. 러시 던전은 지속적으로 오래 가야 되긴 하지만 뭐 거의 컨텐츠를 일주일 안에, 한 달 월말 컨텐츠가 일주일 안에 끝난다. 최소 오 일, 일주일 그 간격 안에 끝나는데 그거를 이제 본인들도 알아. 어, 그래서 한 달 동안 우리가 재미있게 게임할 수 있도록 바꾸겠다. 그래서 파이터 성장이 이 주, 콘텐츠 공략 이 주, 성장에 필요한 보상 획득. 일단 이런 식으로 자세한 설명은 없었어요. 뭐 어떻게 몇 주 간격으로 뭐 파이터가 월말에 출시를 해서 캐릭터들이 업데이트되고 신규 캐릭터에 관한 컨텐츠와 그 구성은 뭐 이런 식, 이런 식으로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없어서 그냥 일단은 그냥 한 달 동안 그냥 재미있게 하겠다. 어, 기존의 운영 방식을 바꿔서 그냥 새로운 재미를 주고 싶다는.
운영 방식을 바꿔서
그, 근데 그 새로운 재미가 도대체 뭔지 좀 이야기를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냥 우리는 그냥 이 영상을 보면 그거잖아요. 그냥, 어, 그냥 또 기다리면서 어, 새로운 재미, 네, 새로운 재미. 도대체 어떤 새로운 재미를 하게 될까? 그러니까 지금까지 성장시켜 놓은 파이터들이 많잖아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이제 우리가 수많은 이제 그냥 오성, 그 다음에 동태, 응태, 안 쓰는 동태, 응태까지, 그 다음에 뭐 페스타, 일반 페스타 파이터, 그 다음에 이제 스페셜 시그니처, 보스 신드롬, 그 다음에 이제 익스트림 파이터, 이엑스 파이터들, 그 다음에 콜라보 파이터들, 이제 이런 캐릭터들을 성장시켜 놓은 파이터를, 파이터들에게 위한 컨텐츠 하나에. 근데 올스타 아카이브라는 명칭이 또 다를 수가 있고 어떻게 또 개발이 변경될지 모른다. 그래서 이런 거를 쓸 수 있는, 네. 그래서 본인들도 알아요. 이런 이제 신규 캐릭터가 나오면 또 그 캐릭터가 세고, 어, 계속해서 이제 순차적으로 계단식으로 가잖아요. 지금 올스타가. 아, 이제 그 다음 캐릭터 또 세고, 그 다음 캐릭터 또 세고, 그 다음 캐릭터 또 세고, 이런 식으로 가버리니까, 그래서 다음에 이제 지난 캐릭터들은 익스트림 파이터여도 안 쓴다. 그렇죠. 초창기에 나온 스트리트 파이터 애들도 안 쓰는, 어, 그냥 활용처가 마땅히 이제 없는 그것 때문에 많은 의견도 유저분들이 남겼고, 저도 항상 말했고, 그래서 이런 올스타 아카이브라는 컨텐츠, 일단 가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컨텐츠에서, 어, 쓸 수 있게 다양한 방식으로 하겠다는데, 음, 그게 끝이었습니다. 일단은 어떻게 해보겠다. 그래서 우리가 안 쓰는 파이터들 좀 이제 하면서 그래도 써보게끔 해보겠다. 컨텐츠를 만들어 보겠다. 그리고 가장 또 무서웠던 게 이겁니다. 나 이것도 솔직히 진짜 궁금했던 부분이에요. 여기서 보다시피 또 많은 도전자님께서 보내주신 중복으로 획득한 파이터 소울, 그 다음에 메모리 활용처 확장. 일단은 지금 소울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망치 강화를 위해서 소울을 갈갈이 하거나, 그 다음에 페스타나 익스트림 파이터들은 우리가 뭐 에이피 사거나, 그 다음에 일반 통합 토큰이나 그 다음에 배틀카드 토큰을 사기 위해서 갈갈이를 하죠. 그래서 소울은 일단 상시적으로 또 소울 퀘스트에서 얻을 수도 있고, 근데 메모리 활용처 확장 여기에 대해서 좀 궁금하긴 했는데, 과연 이제 통합 메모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지. 이엑스 지금 워낙 이제 지금 이제 이엑스 십이잖아요. 텐이에요, 텐. 예, 텐이야.
그래서 또 이제 통합 메모리가 나오면 그래도 그 뽑기에 대한 부담감은 확실히 이제 줄어드는 부분이 있으니까. 근데 메모리 활용 이, 여기에 대해서 일단 통합 메모리에 대한 이야기는 일단 없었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거는 이제 신규 컨텐츠나 그 다음에 새로운 성장 요소로 쓸 수 있게 일단은 지금 고려 중이다. 여기서 말, 말한 것처럼 검토, 일단은 생각 중이다 합니다. 정확히는 이렇게 하겠다라고는 또 얘기가 없어요, 지금. 그래서 이것도 삼월달 업데이트에 이제 적용을 시킬 거냐라, 그게 참 의문이 들긴 하는데 요거는 진짜 모르겠네, 이것도. 그래서 여기서도 신규 성장 시스템이나 중복 파이터 소울 메모리 이용하여 강화할 수 있는 형태. 그래서 일단은 새로운 성장 이제 요소가 나오잖아요. 거기에 쓸 수 있게끔 뭔가 할 것 같긴 해. 어, 확실하게 정보는 아직 안 나왔으니까. 기대하고 있는 하나의 기대치. 아, 진짜 네임리스 좀 지겹긴 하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이제 네스 솔직히 갈 때 됐지. 어? 아직까지도 지금 띠리리 하면서 손, 손 튀어나오는 거 봐야 되니까 솔직히, 솔직히 지겹긴 해요. 어, 인정. 이것도 솔직히 인정. 음. 그래서 그 네스트 테마를 어, 이제 샷다 내리고 <laughs> 공삼 스토리, 공삼 스토리 빨리 좀 출시를 해달라. 어. 그래서 이제 공삼 애쉬 주인공이죠. 애쉬 이제 사가니까 애쉬의 메인 테마로 이루어지는 머다몬데지에 빨리 보고 싶다. 공삼 스토리 추가. 그래서 이것도 일단은 한다고 해요. 올해 안으로. 은퇴, 그 다음에 어, 페스타, 그 다음에 뭐 이런 애들, 어, 스페셜 시그니처 보스 신드롬 활용할 수 있는 자. 아까 말했듯이 이제 그 올스타 아카이브도 이제 마찬가지로 말, 말을 했고, 그 다음에 에스에스나 비에스 체인지업. 근데 왜 봉착인지 좀 이해가 안 돼, 이거는. 그냥 항상 업데이트 할 때마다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왜 봉착이지? 솔직히 말해서 그냥 밸런스 패치를 해주면 되는 부분이잖아, 이거는. 나 이거는 솔직히 어렵지 않을 거라 생각하는데, 체인지업은. 어. 근데 이걸 왜, 근데 새로운 가차를 준비할지 그냥 기존의 카야 가차를 개선. 새로운 거를 준비하지 말고 그냥 개선을 합시다. 새로운 거 준비하면 또 이제 재화가 바뀔 수가 있으니까, 네. 재화가 바뀔 수 있으니까 기존의 그냥 카야 가차를 보상을 아예 개편을 합시다. 네. 뭐 완벽하잖아요. 그건 제일 깔끔해 그냥. 어. 올해 안으로 개선을 준비하겠다. 이것도 일단 올해 안으로. 예, 올해 안. 솔직히 길드레이드 딱 보여주면서 어? 설마 보상도 지금 보상 개편할래 이런 얘기가 나올 줄 알았으나 그런 얘기는 없었다. 길드레이드나 길드 챌린지 거신은 보상이 개편돼야 돼요. 보상이 진짜 어. 새롭게 싹 개편해야 돼. 딜찍하는 맛이 안 나요 이게.
제가 아까 영상 이제 제가 말했다, 말했다시피 이게 딜찍을 해도 딜찍하는데 돈이 많이 들어요. 서포터, 서포터 캐릭터 필요해, 어? 메인 딜러 필요해, 서브 서포터 필요해, 얘네들 서포터들 또 배드카드 다 필요해. 그 다음에 서포터 애들 이제 각인석 다 맞춰줘야 돼. 그리고 메인 딜러 애들 어? 카드 다 뽑아야 돼. 각인석 다 맞춰야 돼. 카드 배드카드 초월 다 때려야 돼. 원하는 옵션 뽑기는 더럽게 힘들지. 영상 업로드 해드렸죠. 네, 픽업해도 힘들다는 거. 원하는 옵션을 더럽게 뽑기는 힘들고 너무 많아. 근데 이거를 다 하고 나서 딜을 때린다? 딜은 나와. 완벽하게. 근데 보상이 안 좋죠. 그러니까. 그래서 일단은 마지막은 팀체를 보여주면서 우리가 다음, 다다음 주에 한다. 약간 이렇게 어필을 한 것 같고요. 아, 그래서 그냥 이렇게 끝났습니다. 정리를 해드리면. 예, 끝났는데, 아, 좀 근데 솔직히 허무하긴 하네요. 그래서 콜라보도 이야기가 나왔는데 콜라보도 올해 안으로 또 한다고 했고요. 일단 저는 코, 콜라보 왠지 사월 달에 할 느낌이 들어요. <laughs> 그래서 호타루 이것도 얘기해 주셨고, 어.